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상남자 장도끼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모아온 재화는요 삼백만 다이아를 모아왔는데요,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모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장비 쪽 가시면요 코스튬 쪽 있습니다. 뭐 무기 쪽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시간에 맥스친 초월 일 등급까지 싹 다 뽑아놨고요. 자, 코스튬 같은 경우는 초월 마지막 단계 초월 이 등급까지를 뽑았는데 마지막 일 등급을 아직은 뽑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삼백만으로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 만약에 뽑고 나서 재화가 남는다, 그렇다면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애장품 쪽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황금빛 도토리부터 서적, 게임기 등등 우선 골드 획득량, 뭐 경험치 획득량, 공격력, 치명타 데미지, 변신 데미지, 뭐 몬스터 체력 감소, 보스 체력 감소, 아이템 드랍 확률 등등 스킬 쿨 타임까지 가지각색으로 정말 필요한 것만 싹 다 모아놓은 게 애장품 쪽이거든요. 솔찬히 재화를 또 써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부분이 하나당 일 렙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들어가는 비용이 달라집니다. 열 개, 뭐 아홉 개, 뭐 일곱 개 등등 점차 점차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야, 이거 천 렙까지 찍기는 진짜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첫 번째 컨텐츠, 오늘 초월 등급 일 등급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코스튬 가보도록 하죠. 가자. 우선 붉은색만 나오면 돼요, 여러분들. 붉은색만 뜨는 순간 그냥 멈추면 됩니다. 이 등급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가보자. 자, 뭐라도 떠라. 이게 뜨기가 솔찬히 힘든 건 알겠는데 빨간색이 나와주기를. 안 나와도 여러분들 삼백만 다이아 녹이면요 무조건 승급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빨간색 뜨나요? 자, 빠르게 자동 뽑기로 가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올려서 차근차근 확인해 주면 되거든요. 이백만 남을 때까지 백만 정도. 오, 나왔다! 아, 있는 거네, 있는 거네. 살짝 봤는데 있는 거였어요. 이 등급짜리. 제발 붉은색 한 번 더. 자, 안 나와주고 있고요. 자, 육십만에서 칠십만 정도의 하나꼴로 나올 텐데 이게 뽑기에 관련된 등급으로도 또 차이가 나거든요, 여러분들. 자, 백만 정도 뽑으면은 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안 나오면 뭐 계속 뽑으면 되고요. 자, 오십만 정도 뽑기를 했고요. 자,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전설도 솔찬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전설 합성 가게 되면은 뭐 초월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 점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빨간색 등급 안 나온 것 같죠? 자, 무기 같은 경우는 뽑았다고 채팅창에 뜨거든요. 근데 코스튬 같은 경우도 뜨는 건가? 그 점은 제가 확인 아직 못했네요. 오, 떴다 떴다. 뭐 빨간색 떴어, 빨간색 떴어. 어, 여기 초월 장비라고 뜨네, 여러분들. 어, 코스튬이라고 안 뜨고 장비라고 뜨네. 장비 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 과연 장비 쪽을 클릭했을 때 그 빨간색 초월 등급이 일 등급인지 이 등급인지 가보도록 하죠. 아, 이 등급이었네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일괄 합성 확인. 자, 과연 택도 없네요. 하나 올라갔네, 이 등급으로. 자, 계속해서 뽑아보도록 하죠. 자, 마일리지에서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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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받아주고 받아주고. 점차점 올라가면 초월까지 주네요, 여러분들. 그냥 가봅시다. 자동 뽑기로. 빨간색 안 나와주나요? 백만 거의 다 돼갔는데 전설만 잘 나와줘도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자, 빨간색 등급 이백만 깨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빨리 이거 하고선 애장품 뽑아야 되는데, 야, 그래도 마지막 단계가 어렵긴 하다. 지금 현재 코스튬에 관련된 부분이 제가 만렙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등급 나올 확률은 있긴 하겠지만은 일 등급까지는, 야, 이거 정말 삼백만 다 투자해야 되는 건가? 어, 떴다. 아, 살짝 봤는데 여러분들 이 등급이야. 야, 이 등급. 이 게임은 또 보통 다섯 개, 많게는 뭐 열 개 이렇게 합성이 되는데 이 게임은 또 합성에 관련된 부분이 솔찬히 많이 들어가요. 다음 단계로 들어가려면. 그렇기 때문에 재화적인 부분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 자, 아직 빨간색은 안 나와지고 있습니다. 절반 녹았습니다, 여러분들. 백오십구만 남았고요. 모으는 건 한참인데 쓰는 건 정말 한순간이네요. 자, 현재 이백만까지 사용을 하고요. 구십구만 남았습니다. 자, 우선은 아까도 초월 등급이 두 개 나왔었잖아요, 여러분들. 자, 우선 두 개가 더 나왔어요. 중간에 제가 하나를 확인했는데 이 등급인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은 남은 하나는 아, 아, 역시나 이 등급이네. 야, 이게 스무 개나 들어가. 자, 일괄 합성 확인. 자, 여덟 개. 야, 이거 진짜 답 없는데. 백만밖에 안 남았거든요. 야, 이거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이거 못 뽑을 것 같은데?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이거 뽑고 남으면은 애장품 뽑는다고 했는데, 야, 힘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 등급까지 올려놨고요. 자, 십 등급 가고 십일, 아, 진짜 이거 미쳤네, 이거. 구 등급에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음, 이 등급은 칠십에다가 일 등급은 삼십 퍼센트고. 자, 십 등급 가야 영 점 영사. 어렵긴 어렵네, 여러분들. 야, 이거 삼백만으로도 힘들 것 같은데. 자, 우선 목표를 가지고 가봅시다. 어차피 애장품 물 건너 간 것 같고요. 이 부분으로 싹 다 뽑아보도록 하죠. 구 등급 곧 있으면 십 등급까지 만렙 찍겠는데 이거. 야, 이번 영상 삼백만으로 이거 못 만들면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뭐 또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모아서 코스튬 일 등급 초월 뽑아보고 남은 부분 또 애장품 쪽으로 공유하면 되니까요. 그렇게 부담은 안 가지만은 그래도 이번 영상에 딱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육십팔만 남았습니다. 빠르게 좀 나와주기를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돌려보죠. 야, 이거 백만 다 녹아가는데 여러분들. 빨간색 하나도 안 떴다. 와, 십만 남았습니다. 구만 남았고요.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건 좀 아니지. 자, 한번. 야, 끝났는데. 와, 잠깐만. 자, 우선은 이거, 아, 아니네. 야, 둘, 네 개까지는 아까 뽑았고 하나 더 나왔네, 여러분들. 하나. 아까까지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있었잖아요. 하나 나왔는데 이게 이 등급이면은, 야, 끝장이다, 끝장. 확인.
와, 미쳤네 이거 진짜. 일괄합성 이거 해봐도 열 개. 와, 이거 두 개인가 가지고 시작했는데 여덟 개 뽑았거든요. 야, 합성까지 포함해서. 야, 일 등급 이거 안 나오나 보다. 미쳤다. 삼백만을 녹였는데 안 나온다고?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아. 상점 들어가갖고 피브이피 상점 여기서 그동안 모아온 걸로 싹 다 바꾸자 여러분들. 몰라 몰라, 이게 답이야. 이걸로 남은 거 싹 다 뽑을 거야. 와, 이걸로 티켓 살려고 모아둔 건데, 와, 또 이래버리면 좀 사람 열받죠. 자, 우선 뽑을 때까지 싹 다 가서 칠십만 다이아 정도 더 뽑을 수 있겠네 여러분들. 요 정도로 육십팔만까지. 상남자 코인도 다 써버리고. 아, 갑자기 현질이 막 하고 싶네요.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나오겠지. 제발. 올인이다, 올인. 거의 사백만 가까이 녹이는 겁니다. 여기서 사백만 녹이는데 코스튬이 안 나온다. 이거는 거의 똥손이죠 여러분들. 뭐 확률이 극악이긴 극악이지만은, 야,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어. 뭐 등급이 낮은 것도 아니고 현재 구 등급이거든요. 뭐 만렙은 십 등급이고. 자, 저, 그래도 전설은 잘 나온다 아까보다는. 그러면 뭐해, 빨간색이 떠줘야 된다고. 빨간색이. 자, 사십일만입니다 여러분들. 야, 갑자기 쪼들리기 시작하는데 당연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나오니까요. 이 부분이 좀 짜증나면서 쪼들리는 감이 있네요. 자, 이십구만 남았고요. 팔만, 칠만 남았습니다. 와, 대단한 게임이다. 미쳤네요. 어, 뭐가 빨간색 뜨긴 떴는데 잘못 봤나? 아, 눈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자, 열네 번 남았습니다. 열두 번, 열한 번, 열 번 남았네요. 아홉 번, 여덟 번, 일곱 번. 아, 뭐라도 뜨라고. 빨간색이라도. 와, 뽑았는데 안 뜬 것 같죠 여러분들? 채팅창 볼까? 하나 떴다, 하나. 일 등의 린공주님께서 유튜브 촬영하시는 거 보곤 어, 어떻게 아셨지? 그래도 다행히 여기 있는 부분이 지금 장비 획득에 관련된 부분이 오픈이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예고편 같은 느낌. 자, 그래요. 자, 나오길 바라면서. 아, 참, 씨, 이거 뭐, 아! 아, 일괄합성. 야, 이거 너무한다. 열두 개. 야, 사백만 가까이 녹였는데 열두 개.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처음 초월을 도전하는 거라서 이 등급은 그래도 솔직히 나왔거든요. 야, 여덟 개가 안 나왔다. 아, 한 삼백만 모아와야지 여덟 개 정도가 나온다 그 소리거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오늘 도전하지 못한 부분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 제이 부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초월 일 등급 꼭 뽑고 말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